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산시 일자리 경제과 박은영 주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 어떤 내용인가요?
서산시가 취업지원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는 실업자 한 번에 일 잡기 프로그램에 대한 소식입니다.
네. 그럼 이 실업자 한 번에 일 잡기 프로그램 좀 어떻게 운영이 되는 겁니까?
이 프로그램은 실업자, 구직자들에게 맞춤형 취업교육을 실시하여 취업능력 배양 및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서산고용복지 플러스센터 협업으로 구인 신청에서 취업 연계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예, 이 프로그램은 성격 유형검사, 직장 예절 및 면접 이미지 메이킹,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 실전 모의 면접 등의 취업에 꼭 필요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구직자를 위한 종합지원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요. 실제 참여했던 분들의 반응과 성과는 어땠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이천십칠 년 팔 회 운영으로 백사십구 명이 참여하였고 이 중 구십오 명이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네.
재취업에 성공하신 분들 중 좋은 기회에 보답하고자 급여의 일부를 서산 시민을 위해 지속 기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등 프로그램 참여자분들의 만족도가 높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올해는 시월까지 모두 팔 회에 걸쳐 프로그램 운영된다고 알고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 좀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재취업을 위해 구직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상자이며 서산 고용복지 플러스센터 내 서산시 일자리 종합센터로 방문하셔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사업을 통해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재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직을 하면서 자신감 상실 등 재도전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네.
구직자들은 실업자 한 번의 일 찾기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면접 요령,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 등을 통해 자신감을 상승, 상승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나아가서는 취업난이 심각한 요즘 실업률을 낮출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취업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구직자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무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산시 일자리 경제과 박은영 주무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